잘 보는 거고.
알겠습니다.
갈게요.
했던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응.
바, 바, 바꿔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바꿔도 돼요.
네.
그러면 어, 그거 뿐이겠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조금만 힘 올려, 팀.
네. 마마, 같이 씻을래요? 이거 비빔밥.
다 해주면 그때 바로 이어서. 어, 그냥
그냥 여기 더 있을래. 욕. 수건은 살짝 저인 것 같아요.
어.
게임 되게 좋아하고 집순이고 수건 캐릭터 자체가 되게 집을 좋아하는 그런 집 밖에 나가기 싫어하는 집순이 게임순이 살짝 이런 느낌이라서 저대로 하면은 다 좋다 좋다 <laughs> 하셔가지고 다행입니다.
음. 음.
스마트폰?
어, 그치, 스마트폰?
그것 좀 주세요.
도마치고.
모래로 덮어버려. 네. 그렇지, 그렇지. 더 덮어, 더 덮어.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스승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이거.
고생 많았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승아는 오히려 앞에 있어요. 어, 대사가 자꾸. 어.
웨이터처럼 이러고 있어요.
이걸 조금 옆으로.
선글라스 반전 없으시 진짜.
그래서 하나만 더 따놓을게요. 행인 어느 어, 뭔가 처음에 봐요. 네.